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입니다. 오늘은 플레어팜에서 저희가 XFI 토큰 그리고 랩송버드를 통해서 staking을 하고 보상받은 SFIN 토큰을 캔디와 그리고 송버드로 전환하는 방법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 전에 앞서서 이 카나리 달러 캔디를 이제 토큰 추가를 하셔야 돼서 이 토큰 추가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린 다음에 플레어 X에서 전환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화면에 위로 화살표 들어가 있는 동그라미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receive 눌러주시고 제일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Add Custom Token 눌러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카나리 달러 토큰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 이 홈페이지랑 이 토큰 주소, contract 주소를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되시고요. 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여기 카피 눌러주시면은 저절로 복사가 될 거예요. 그래서 복사 되시면은 다시 바이프로스트 월렛으로 돌아오셔서 여기 주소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continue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add custom token이라고 나와요. 그리고 뭐 네트워크 송버드, 카네리 달러, 캔디, decimals 18 이렇게 해서 숫자까지 확인해 주시고 add custom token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면 카나리 달러 캔디가 토큰 추가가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가 staking 했던 거 보상을 받고 전환하는 방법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은 여기 이 네모난 칸 4개 있는 거 눌러주신 다음에 우선은 플레어 팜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플레어 팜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지갑 주소 연결하시고 여러분들이 맡겼던 staking pool에 들어가셔서 클레임 눌러주시면은 SFIN 토큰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좀 좋은 걸 발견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0.0000 이렇게 되어 있어서 내가 보상 수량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여기를 한번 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보상받을 수 있는 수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량 확인하신 다음에 클레임 해주시면 되고요. 저도 이거를 발견해서 되게 기뻐가지고 막 빨리 여러분들 <laughs> 구독자랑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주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뭐 이미 알고 계시다면은 뭐 네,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모르셨던 분들은 활용해 보셔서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staking을 하면은 이제 보상이 매일매일 쌓이는 걸 보는 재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상하지 않으셨더라도 수시로 이렇게 들어가셔서 이렇게 탭 한 번씩 해보셔서 좀 늘었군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좀 재미도 조금 붙여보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클레임 눌러주시고 이게 confirm 눌러주시고 하면은 이제 transaction이 보내지면서 이렇게 클레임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제 0.000017 개가 이렇게 지갑 주소로 들어오게 되고요. SFIN 토큰도 토큰을 추가를 미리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SFIN 토큰 추가하는 방법 있는 영상 여기에다가 공유해 놓을 테니까 이 영상 시청하시고 SFIN 토큰 주소도 확인하신 다음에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선 SFIN 토큰을 제가 받았고요. 이 SFIN 토큰을 그냥 SFIN을 reward 받는 이 staking pool에 다시 넣으셔도 되고요. 이제 저희는 오늘은 캔디로 바꾸고 송버드로 바꾸는 것까지 하기 위해서 이거를 캔디와 송버드로 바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화면 다시 들어가셔서 플레어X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플레어팜이나 플레어론 들어가셔서 언제든지 플레어X로 전환이 가능하셔서 뭐 어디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기는 합니다. 이렇게 해서 플레어X 들어가시고 지갑 주소 연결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화면이 뜨지 않는 분들은 여기 옆에 눌러주시고 여기 swap 있는지 확인해 보셔서 이 swap 눌러주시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화면으로 이동이 될 겁니다. 그 liquidity 이거는 유동성 풀인데 이제 뭐 1대1로 예치를 해서 보상받는 비율을 높일 수는 있지만 수량을 잃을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liquidity pool에 들어가셔서 활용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이제 swap에 관한 것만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플레어X 눌러주시면 언제든지 플레어팜, 플레어론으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플레어론으로 들어가셨든 플레어팜으로 들어가셨든 플레어X로 들어가셨든 이렇게 세 개의 페이지는 이 한 화면에서 전환이 가능하니까 뭐 플레어X에서 플레어팜 가시겠다고 해서 뭐 여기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하나씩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swap 화면을 한 번 더 보면요. 이렇게 pay, receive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pay는 내가 바꿀 코인, 그러니까는 내가 지불할 코인이고요. 그 다음에 receive는 이제 전환이 돼서 내가 받을 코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확인해 주시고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송버드가 다시 내려가고 캔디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면이 구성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송버드를 캔디로 바꾸는 지금 화면이고요. 저희는 이제 SFIN 토큰으로 캔디를 바꿀 거니까 이 송버드를 눌러주시면 캔디, XFI, SFIN 이 토큰이 이렇게 나오고요. 저는 SFIN을 선택해서 SFIN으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SFIN 토큰은 캔디로밖에 전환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송버드로 궁극적으로 교환하기 위해서는 캔디로 바꿨다가 캔디로 송버드로 바꿔야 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화살표를 통해서 100%를 하면은 제 자산의 0.00001개만 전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제가 0.000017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전환하고 싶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여러 개 좀 만져보다가 네, 이렇게 0.000017개 있죠. 이렇게 0.000017 그리고 모든 수량을 넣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이것도 발견해서 엄청 기뻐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막 좀 신이 나 있었는데 이것도 또 다 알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아무튼 팁이니까 모르셨던 분 한 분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숫자에다가 수기로 내가 가진 자산보다 높은 숫자를 입력하면은 알아서 이렇게 수량이 바뀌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0.1, 뭐 1 이렇게 누르면 알아서 이런 식으로 전체 수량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 얘를 그리고 이 SFIN 토큰이 수량이 적어서 환전이 안 된다라고 하는 커뮤니티 글들을 본 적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뭐 43%, 그러니까 자산이 제가 0.0001이어서 100%를 하면은 이게 0.00001개라고 나오지만 0.00001 아래 분들은 100%로 해도 이렇게 You not send zero fund 이렇게 뜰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zero fund가 이게 뭐 최소 수량이 있어서 뜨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 막대기로는 적은 수량을 다 표현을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00%를 했는데 You cannot send zero fund 이렇게 뜨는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수량보다 뭐 높은 숫자로 여기 pay에다가 입력하시면 여러분들이 전환받으실 수 있는 코인을 입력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숫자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서 swap SFIN to candy 해가지고 캔디로 전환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transaction이 발생돼서 confirm 눌러주시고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면은 캔디로 이렇게 또 다시 받습니다. 그래서 이 받은 캔디를 이 캔디에 staking해서 SFIN으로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캔디를 또 송버드로 바꾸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캔디를 또 송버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플레어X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캔디로 해주시고 송버드로 바꿔주시고 뭐 제가 했을 때는 캔디 한 개당 뭐 송버드 6.75개 정도 받을 수 있었고 캔디 한 개당 6.75개니까 뭐 송버드가 뭐 지금 한 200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은 한 1200원, 1300원 정도 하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숫자, 저는 이제 밸런스가 10개니까 제가 11개 누르니까 이렇게 다시 또 최대 수량으로 전환이 됐어요. 그래서 최대 수량으로 해서 환전하시면 70개 정도 제가 송버드를 받을 수 있고요. 여기에서 Swap Candy to 송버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송버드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조금 당황했던 게 여태까지 transaction 확인을 할 때 이런 화면이 나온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송버드로 교환하려니까 이 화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당황했는데 그래도 confirm 누르니까 알아서 이렇게 잘 들어왔습니다. 알아서 잘 들어왔고 이렇게 제가 밤 이게 한 1시 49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staking을 한 그 전날 밤 9시 반, 뭐 9시 정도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지나고 한 4시간 정도, 한 28시간 정도 staking을 해서 한 12,000원 정도 벌었고, 제가 랩송버드를 한 16,000개 정도 staking을 했으니까 대략 한 300만원 정도 예치를 해서 12,000원을 받았고, 한 한 달 동안 하면 한 36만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게 나쁜 비율은 아닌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플레어팜 이용하셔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contract 이렇게 call 해가지고 수수료가 계속 나가요. 이제 환전을 하고 뭐 staking reward를 받고 하는데 수수료가 계속 나가니까 여러분들 지갑에 항상 여유분의 송버드를 가지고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송버드를 받고 끝이 아니라 이제 랩송버드로 전환해서 다시 랩송버드를 staking을 할 거예요. 그래서 랩송버드 하는 방법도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송버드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점점점 눌러주시고 wrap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송버드에서 랩송버드를 만들 수량 눌러주시고 continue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저는 72개를 전환을 했고요. Confirm 눌러주시면 이렇게 wrap 하면서 송버드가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플레어팜에 들어가셔서 Change Staking 눌러서 여기에다가 70개 넣어서 네, staking 랩송버드 이렇게 눌러서 추가로 눌렀어요. 이거를 하는 작업은 이게 daily로 추가로 수량을 더 늘려서 보상 수량을 늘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복리의 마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70개만큼의 추가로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작업을 할 것 같고, 이 랩송버드로 바꾸기까지 절차가 좀 길고 수수료가 조금 많이 나와서 저는 캔디를 staking 하던지 아니면 SFIN 토큰을 staking 하던지 해서 조금 단계를 줄여볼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full 그 보상받는 비율에 따라서 또 어떤 게 유리할지 정확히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토큰 전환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SFIN으로 보상을 받으셔서 SFIN staking을 통해서 SFIN을 보상받으셔도 되고, 캔디로 전환을 하셔서 캔디를 staking하고 SFIN 토큰 보상받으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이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송버드로 전환하고 랩송버드로 전환해서 랩송버드로 staking을 통해서 SFIN을 보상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게 뭐 좋다, 어떤 게 나쁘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풀을 보면서 확인하시고 staking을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SFIN 토큰 보상받은 것들을 이제 캔디로도 전환해보고 송버드로도 전환해보고 또 랩송버드까지 만들어보고 또 제 staking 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플레어팜을 이용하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플레어론을 이용하는 게 조금 복잡하고 어려워서 제가 겁을 내서 계속 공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플레어팜 활용하셔서 여러분들도 이제 뭐 플레어팜에서 더 막 배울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스스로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잘 비율 조정하시면서 송버드 수량, 뭐 캔디 수량, SFIN 수량 잘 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